음. 세계복음을 위한 기도운동 시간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시편 이십오 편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나의 영혼이 주를 우러러 보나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의지하였사오니 나를 부끄럽지 않게 하시고 나의 원수들이 나를 이겨 개가를 부르지 못하게 하소서. 주를 바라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려니와 까닭 없이는 까닭 없이 속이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보이시고 주의 길을 내게 가르치소서. 주의 진리로 나를 지도하시고 교훈하소서. 주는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종일 주를 기다리나이다. 여호와여, 주의 긍휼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부터 있었사오니 주여 이것들을 기억하옵소서. 여호와여, 내 젊은 시절의 죄와 허물을 기억하지 마시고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주께서 나를 기억하시되 주의 선하심으로 하옵소서. 여호와는 선하시고 정직하시니 그러므로 그의 도로 죄인들을 교훈하시리로다. 온유한 자를 정의로 지도하시며 온유한 자에게 그의 도를 가르치시로다. 여호와여, 모든 길은 그의 언약과 증거를 지키는 자에게 인자와 진리로다. 여호와여, 나의 죄악이 크오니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사하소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누구냐? 그가 택한 길을 그에게 가르치리로다. 그의 영혼은 평안히 살고 그의 자손은 땅을 상속하리로다. 여호와의 치밀하심이 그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있으며 그의 언약을 그들에게 보이시리로다. 내 눈이 항상 여호와를 바라보면 내 발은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실 것임이로다. 주여, 나는 외롭고 괴로우니 내게 돌이키사 나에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마음의 근심이 많사오니 나를 고난에서 끌어내소서. 나의 곤고와 환난을 보시고 내 모든 죄를 사하소서. 내 원수를 보소서. 그들의 수가 많고 나를 심히 미워하나이다. 내 영혼을 지켜 나를 구원하소서. 내가 주께 피하오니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소서. 내가 주를 바라오니 성실과 정직으로 나를 보호하소서. 하나님이여, 이스라엘을 그 모든 환난에서 속량하옵소서. 이 시간 세계복음을 위한 기도운동 시간입니다. 하나님 예수께서 이스라엘의 모든 환난에서 이스라엘을 모든 환난에서 속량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주님께서 구약의 사천 년 동안 함께 오신 이스라엘을 속량하시고 또 이천 년 동안에 이 땅에 살아오신 이스라엘을 주님이 속량하신 줄로 믿습니다. 사천 년 동안 살아온 하나님을 떠나 원죄와 사단과 지옥 배경에 잡혀있던 모든 영혼들을 주님이 사랑하시고 속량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영접함으로 받아들임으로 그 믿음으로 우리가 원죄와 사단과 지옥 배경으로부터 완전히 해방과 자유함을 누릴 수 있는 그러한 축복 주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영적 이스라엘, 영적 예루살렘, 영적인 하나님의 나라를 예표하는 예루살렘과 이스라엘은 바로 십자가의 복음이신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가 이스라엘을 속량하시고 예루살렘을 속량하신 것처럼 그곳에 거하는 모든 주민들을, 백성들을 주님께서 속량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십자가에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시고 승천하시며 천국의 보좌를 통치하시며 지금도 성령을 보내시사 이 땅을 추수하기를 원하시는 그 보혜사 성령 하나님의 역사가 오늘도 지금도 대한민국 땅 가운데, 저 북녘 땅 가운데, 중국과 인도와 파키스탄과 네팔과 방글라데시 땅들 위에 있는 모든 거민들 위에, 저 일본 땅 위에, 저 싱가포르와 대만과 수많은 섬들로 구성되어 있는 저 필리핀의 현장 위에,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브루네이 모든 땅들 위에, 그 속에 있는 모든 아프리카 땅들 위에 있는 거민들에게도 주님은 성령을 보내시사 그들을 추수하기 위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끝없이 이루어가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 열방 땅 위에, 이삼천 나라 위에, 이만 사천 종족 위에 한 번도 복음을 듣지 못한 그 영혼들 속에 전 세계 이십억에 가까운 이 무슬림들, 디아스포라 무슬림들 속에 예수가 선지자가 아니라 구원의 주로, 창조주로, 구속주로, 부활의 주로, 천년의 왕국과 새하늘과 새 땅을 통치하실 그분으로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인간의 힘으로 능으로 할 수 없음을 믿습니다. 하나님 성령 하나님의 통치와 역사가 있을 때 그들이 하나님의 나라 안으로 들어올 수 있는 예수를 메시아로, 그리스도로, 참 하나님으로 영접하고 믿을 줄로 믿습니다. 하늘의 공중권세를 잡고 있으며 이 땅에 있는 팔십여 개의 영혼들의 영혼을 잡고 있고 생각과 마음을 잡고 있고 하나님 깊은 것 속에 하나님 복음이 아닌 다른 것으로 각인 뿌리 체질화되어 있는 이 영혼들 속에 있는 모든 종교와 우상과 지식과 사상과 모든 교리들이 예수의 피와 성령의 불로 불살라 주옵시고 그 마음에 심령의 천국이, 심령의 왕국이, 심령의 예루살렘이, 심령의 에덴 동산이 구축되도록 하나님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전능자의 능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예수가 그리스도이시고 하나님의 나라의 왕적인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공격해오는 모든 것들, 세상으로부터 달려오는 수많은 것들을 아시는 주님께서 성령으로 역사하셔서 통치하여 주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강력하게 역사하시고 통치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의 은혜가 능력이 함께하여 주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강력하게 통치하시고 역사하여 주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하나님의 강권적인 통치의 역사가, 하나님께서 원죄와 사단과 지역 배경으로 밀려오는 모든 어둠의 권세가, 원수의 세력들이, 즉 그리스도의 세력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지 못하게 하는 모든 원수의 권세가, 사단과 귀신과 마귀의 그 권세가 완전히 파쇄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안에 있는 속사람들이, 우선 안에 있는 그 사람들이 모두 예수의 피로 성령의 불로 오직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하나님의 역사로 인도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강력하게 인도하게 하시며 역사하여 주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이 인도하게 하시고 역사하시고 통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땅이 더욱더 하나님의 빛이 임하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마을과 이 도시에, 이 아파트의 구석구석마다 이곳에 있는 모든 사람들의 현장 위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통치의 역사가 있도록 주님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기를 소원합니다. 주님께서 성삼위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하나님께서 강력하게 역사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이 기도운동 위에, 예배운동 위에, 전도 선교운동 위에 하나님의 강력한 통치의 역사가 임하도록 하나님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기를 원합니다. 십자가의 복음이, 부활의 복음이, 하나님의 승천의 복음이, 천국 보좌의 복음이 다시 것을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재림의 복음이, 심판의 복음이 역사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